Hello.
Hello.
How are you?
<laughs>
남자친구 아이 아이 할아버지. Like <laughs> if you look you, you will look like a chimpanzee.
안녕하세요. 이제 내일이면은 포카라를 떠납니다. 막상 가려니까 아쉽네. 여기 맨날 오던 음식점이랑 그 바로 옆에 있는 이 자전거 샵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친구들이랑 친해졌는데 또 이렇게 인사하고 그러니까 갈라니까 아쉽네. 저는 이제 인도를 가려고 하는데 제가 처음에 네팔에 올 때는 소놀리라는 곳을 지나서 왔었거든요. 근데 거기를 다시 지나서 왔던 길을 그대로 돌아가는 것보다 다른 길로 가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빔다따라는 곳이 있어서 그쪽으로 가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낮에 여기 여행사를 돌아다니면서 그쪽 가는 버스가 있냐고 물어봤더니 그쪽으로 가려고 한 사람은 제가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 내일 낮에 버스를 탑니다. 오늘 아까 뭐가 씌었는지 네팔 온 기념으로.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뭐 좋은 풍경이 있다고 해서 같이 보러 가자고 하네요. 갑자기 보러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See, I understand little bit. <laughs> Yeah.
<laughs>
사장님도 있어요. Yeah.
사장님.
Cycle for the rain.
Yeah. So where we go now?
Next side, the foot track.
The side?
Yeah, foot track.
아하.
On the side of the lake.
별로 갈까?
한국 사랑해요. We like a just peace, you know, the peaceful. We don't like a club.
아.
Only yeah, this area we just walk. No, you know. You did. <laughs>
치킨 카나 one please. Yeah. 치킨 카나. 오늘은 제가 인도 국경 근처로 가요. 거기를 또 바로 가는 버스가 없대요. 그래서 중간에 마헨드라나가르라는 곳을 들려야 돼요. 근데 여기가 그 네팔 중에서도 서부 완전 끝에 있는 거거든요. 어떤 사람은 열다섯 시간이 걸린다 그러고 어떤 사람은 스무 시간이 걸린다 그러고 그냥 뭐 죽었다 생각하고 그냥 버스에 계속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저의 최종적인 목표는 인도의 리시케시를 가는 건데 이 국경 쪽에 가서 여기가 좋다고 하면은 여기에 좀 더 머물 거고 아니다 라고 판단이 들면 넘어가려고 하거든요. 지금 상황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음.
이게 카나라는 건데 달밭이랑 똑같은 거예요. 이게 달, 밥을 밭이라고 하거든요. 오, 이거 밥 방금 했나 보다. 뜨끈뜨끈하다. 든든하게 먹고 오늘 갑니다. 음, 밥이 진짜 뜨끈뜨끈하다. 이게 한국으로 치면은 한정식 느낌? 그런 느낌이라고 보면 되죠. 또 여기는 신기한 게 모든 게 다 무한 리필입니다. 음, Rice, rice. 이빠이, 이빠이. Thank you. 요거, 요거랑 요것도. 어, 여기, 여기, 예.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반찬을 계속 주세요. 어, 뭘? 응, 요것도. 아하, good, good. Thank you, thank you. 푸짐하다 그냥. 인심이 아주 넉넉하셔 여기는. 근데 이게 어딜 가서 먹든 이 메뉴를 시키면 이렇게 줘요. 참 신기한 문화야. 드디어 떠납니다. 가자. 여기는 그냥 지나가는 차를 세워가지고 자기 가고 싶은 데를 말하면은 간다 안 간다 얘기를 해줘요. 난 얼마예요? How much?
Thirty rupees.
끝?
Ten rupees. Ten rupees more.
어?
Ten rupees more.
어, 어, ten rupees more? 나 이거밖에 없는데?
No, no, okay, okay.
아, 오케이? 아, sorry, sorry. Thank you, thank you.
Sir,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예. Dhanyavad, dhanyavad. 잔돈이 작은 게 없으니까 돈을 안 받으셨어. 원래는 삼십 루피인데 이십 루피만 냈네요. 여기도 신호등이 있긴 한데 거의 무용지물이구나 이거. 포카라에 있는 동안 마음이 편안했었는데 오랜만에 이렇게 이동을 하려고 하니까 이 뭐랄까 이 막연함, 막연함과 어떻게 될지 모르는 약간의 두려움, 설레임, 지금 약간 엔돌핀이 돌고 있거든요. 와, 이 버스 아주 빠꾸가 없구만. 이 막연함이 제가 살아있음을 느끼게 해주네요. 오늘은 또 무슨 일이 벌어질라나?
여기 어디 같은데? 마한드라 나갈? 아, 요거 요거. Thank you, thank you. 아, 여기 써있네. 마한드라 나갈. 오케이, 오케이.
Mahendranagar.
오케이.
Ambacha.
어?
Ambacha.
암바차. 암바차?
Banbasa.
밤바사. 아, 아, 예, 밤바사. 밤바사. India, India border.
India, India border.
어, back, back.
Back.
Back, back 가져야지.
You are going India?
India, yes.
Doing vlog.
Yeah. <laughs>
What is your vlog name?
Blog name?
Yeah.
띵철.
Tingche.
띵철. 아, South Korea.
South Korea.
Yes, yes. 아이고, 감사합니다.
कहिले फर्किने अब?
응?
कहिले आउने?
응.
पोखरा।
포카라.
Good, Pokhara good.
어? 포카라 good.
यो हामीभन्दा पछि।
아이고, 이 친구 음료수 사오네. 어, thank you, thank you. How much?
No.
아, no, no, no.
No, no, no.
아, 왜?
You are my friend now.
아, 아, 아.
Finally get eighty-five. <laughs> Cross the road.
아, 음료수 사줬어, 이 친구가. 잠깐 음료수 사러 나갔는데 원래 가격보다 더 비싸게 받는 거예요, 이 근처에서. 그래서 저 친구가 화나가지고 딴 데 가서 사왔어. 사서 줬어요. 그래서 여동생 데려다 주러 온 아주 착한 친구네요. 이 앞에 지금 그 친구 동생, 여동생 앉아있는데 저한테 자꾸 먹을 걸 줘요. 아까 하나 줬는데 또 줬어요. 아주 풍족하게 갑니다. 마음도 따뜻하고 몸도 아주 편하고. 중간에 이렇게 휴게소도 들립니다. 아이고, 힘들어라. 어. 어, thank you. 아이고. 내, 내가 먼저 왔잖아요. <laughs> 내가 먼저 왔잖아요.
You know, I learned one Nepali song on my trip. No, two actually.
No, 뭐야, 왜 이렇게 잘해? What is your name? 모모. 아, 아. 아, you aren't you hungry?
You have some.
어, just one. 하나만. 음, 맛있네. 뭐야 이거?
Your voice is
왜 잘해?
You said only nine piece.
아,
Was
멀고도 긴 여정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걱정이 돼요. 와, 와, 버스 승차감이 미치겠다. 지금 출발한 지 여덟 시간 됐거든요? 이거 어떡하냐? 지금 아홉 시인데, 아, 여기가 지금 포카라. 아까 여기서 출발해서 카트만두 쪽으로 가더라고요. 한 요만큼 가다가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왔는데 여기까지 오는데 지금 여덟 시간 걸렸어요. 근데 저의 목적지는 가지고 여기입니다. 여기 지금 여덟 시간 동안 요만큼 왔는데 요만큼은 얼마나 걸릴라나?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 어, 지금 아침 여덟 시거든요? 풍경이 많이 바뀌긴 했다. 아, 아, I'm not okay. 아, 죽을 것 같아. 아. 와, 이거 먼지가 씨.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여기서 내리나 봐요. 아, 진짜 가도 가도 끝이 없다. 여기 사람들은 밥도 잘 챙겨 먹네, 다. 아, 나는 이게 밥이 안 들어가요. 뭐 먹지를 못하겠어. 와, 근데 여기 풍경이 그 전에 있던 곳들이랑 확 다르긴 하네. 여기 앞에 이렇게 큰 강도 흐르네요. 이제 이쯤 되니까 몇 시에 도착하겠다 이렇게 예상하는 것도 이제 의미가 없어. 그냥 어련히 도착하겠거니 하는 거예요. 넌 참 잘 자는구나. 이동 시간이 길어질수록 좀 많이 지치긴 하는데 그래도 뭐 어쩌겠습니까. 내가 선택한 길인걸. 가보자. 가보자. 어? My bag! My bag! 아, 여기 있어? 아, 내 백 여기 있네. 아, thank you, thank you.
Shower, eating, Coke, Fanta, no problem.
여기?
Very nice hotel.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와, 나 차에서 잠들었는데 나 빼고 다 내렸네. 왜 아무도 안 깨워주냐? 열한 시. 지금 열한 시입니다. 열한, 열한 시에 드디어 마헨드라 나가르 도착. 아, 지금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네. 이게 뭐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아, 지금 잠결에 방까지 보러 왔는데 뭐 하는 건가 싶긴 하다. 아, 요렇게. 나쁘지 않은데? 아하, 불 켜는 거 있고 팬도 돌아가고. 화장실은 뭐 기대 안 했고. How much? 어? 아니다, 여기 한다는 게 아니라, 아니 이거 가지고 가야지. 이거 난 볼라고, 볼라고, 방 볼라고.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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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 뭐 가격도 안 말해주고. 아니 여기 how much? 아니,
Room चाहिए?
No no no. 아, 여기 영어가 하나도 안 통하는구나. 아, 이제 무방비 상태로 와가지고. 여기 방은 오백 루피라고 하고 그렇게 비싼 느낌은 아닌 것 같긴 해요.
결국 아까 봤던 방으로 왔고, 어, 깜짝이야. 일단 무사히 인도 국경 근처 도착을 했어요. 여기서 한 이틀 정도 머물면서 이제 구경도 하고 다음에 어떻게 될지 계획도 좀 짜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숙소 근처에 돌아다니고 있는데 이런 시장도 있네요. 채소 시장. <laughs> 안 받으시는데? Your brother. 어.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이 소리 어떻게 키워? 어, 저 여행하고 있어요, 네팔. 네. 고생하십니다, 한국에서. 지금 열 시죠, 거기? 네, 열 시. 아. 아이고. 아유. 고생하십니다.
ए राजा।
와, 이거 갑자기 술을 같이 먹게 됐네.
One staff, that is staff, this hotel owner.
아, 오너.
Hello hello.
오, super rich.
Hello.
Super rich.
Will come. Then I will brother.
아이고.
ए हाम्रो चिसो पानी छ र? ल पानी हाल्दै।
Camera, camera is on.
카메라 on 이게?
Yeah, yeah, yeah.
이거 찍어?
Uh, okay.
오케이.
Yes. Look. Happy birthday to your birthday.
Whose birthday?
<laughs> Yeah.
Thank you, thank you. 어, thank you. धन्यवाद, धन्यवाद.
This is enjoy.
어, 어.
No anyone birthday, only enjoy.
음, yeah. 오, 오, 맛있다. 아, 갑자기 또 아저씨들이랑 술 먹게 됐네. 맨날 아저씨들이랑 술 먹고. 아저씨도, 아저씨도 찍어줄까 이렇게? 네, 이렇게 V, V. 예, V, 예, V. 여기도.
Yeah.
요. 아저씨, super rich guy, super rich guy. <laughs> 와, 술 더 먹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씨.
ए।
어, 나, 어, 나, enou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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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ough.
No, no, no. This, this, um, no, no, no.
어?
You will give.
오케이, 오케이. 먹어?
Yeah.
먹으라고?
음. 뭘? 뭘?
Very hard.
음, 음. 먹었잖아, 나 먹었잖아요.
Okay. Little little.
Little little. 어, 개취한다.
Korean भाषामा हो भने नेपालीले कसरी चिन्दैन?
Korea. South Korea. Nice to meet you. Good, good. 음. 아, 배 터지겠다. 이거 먹어야지, 먹어야 갈 수 있대요, 이거.
This one roasted chicken.
음, 나만 먹어, 이거? 이거 안 먹어, 이거? No?
What?
Eat? 이거, 이거.
No, no, no.
No? 이거 나만을 위한 거래.
You taste is lemon?
레몬?
No, yeah, lemon.
저 이렇게?
Also you can eat.
여기, 여기, 여기.
Yeah. Also you can also taste it.
이렇게?
Huh?
이거를 왜 먹어? 이분 아들이 지금 호주에서 일하고 있대요. 근데 스물다섯. 제가 아들 같다고 막 챙겨주시네요. 너무 감사해. 와, 지금 너무 취했는데? 여기 와가지고 또 좋은 분들 만나가지고 또 행복한 기억 남기고 가네요. 네팔. 이렇게 해서 진짜 오늘 하루 마무리. 개취했다.